교과서 십칠 쪽에 집합의 연산 단원입니다. 자, 여기 제목을 보면은 합집합과 교집합이란 무엇일까라는 제목이 먼저 있어요. 자, 여기서 선생님은 세 개의 벤 다이어그램을 통해서 집합의 정의를 설명을 하고요. 음, 자, 그 다음에 합집합과 교집합에서는 어떤 연산 법칙이 성립할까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자, 먼저 어, 집합의 두, 두 개의 집합을 어떻게 연산을 하는지, 또 새로운 집합을 만들 수 있는 거에 대해서 같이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 이렇게 선생님이 그림을 그려놨는데 집합 A와 B가 두 개가 이렇게 겹쳐서 그려져 있으면서도 색칠이 전부 다 돼 있죠? 자, 순수한 A 부분과 B 부분, 그리고 여기 교집, 어, 그러니까 두 개가 겹치는 부분도 색칠이 되어 있어요. 자, 이때 지금 이 전체 영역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집합 A와 B의 합집합이다. 자, 합집합이라는 용어가 나옵니다. 자, 합집합이란 무엇이냐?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여러분들 중에 영월고 학생들 중에 메뚜기색 교복 있죠? <laughs> 초록색 교복을. 자, 이 교복을 산 학생이 있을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아, 도저히 입을 수가 없다. 새 교복을 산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그쵸? 물론, 아, 초록색 교복을 입다가, 아, 나 도저히 안 되겠어요. 돈이 더 들더라도 새 걸 사겠어요. 한 사람들도 있을 거예요. 그죠? 자, 어쨌건 A와 B의 합집합이라고 하는 거는 영월고의 교복을 가진 학생들 전부를 예, 이야기를 하겠죠. 합집합. 그러니까 A와 B, A에 속하거나 B에 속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두 번째예요. 음, 선생님이 뭐 편애를 하는 건 아닌데, 자, 동아리 중에 지각 동아리가 있고 루트 동아리가 있죠. 자, 여기 겹치는 부분만 색칠이 되어 있다라는 의미는요. 집합 A와 B의 교집합이라고 해요. 자, 이게 뭐냐면은 지각에도 속한 학생이 있을 것이고 루트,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각, 루트 둘 다 어, 가입을 한 학생을 의미하는 거예요. 둘 다죠, 둘 다. 자, 교집합 기호는 이렇게 컵을 거꾸로 뒤집어 엎은 것 같이 이렇게 생겼어요. A 교집합 B. 자, 그리고 이게 and의 의미를 갖습니다. 아, 합집합의 기호를 안 썼죠? A 합집합 B예요. 어, 이렇게 위아래가 뒤집어져 있죠? 컵을 똑바로 놓은 모양이고 얘는 OR 또는의 의미예요.
자, 세 번째로는 두 개의 집합이 겹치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바로 이런 경우죠. 자, 여러분들 중에 영월고에 다니면서 석정여고에 다니는 학생이 있나요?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죠. 그죠? 음, 두 학교를 다 다니는 학생은 없어요. 자, 이런 경우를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집합 A와 B는, 자, 이거 많이 들어봤던 용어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 소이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자, 그리고 서로 소다라는 것은 어, 공통되는 부분이 없는 거예요. 동시에 다 만족을 할 수가 없다. 즉, 공통되는 부분이 공집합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표시를 해요. 자, 참고로 우리가 서로소라는 거는요, 두 자연수에서, 자, 두 자연수가 서로소다. 예를 들면은 이하고 삼 같은 거죠. 자, 약수 중에서 일만 공통으로 갖는 두 자연수가 있죠. 어, 그러니까 우리가 숫자에서는 이와 삼이 서로소다, 약수 배수의 의미에서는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같은 용어를 집합에서도 어, 교집합이 없다, 공집합이다, 이런 경우에도 우리가 집합끼리 서로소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죠? 자, 십팔 쪽으로 넘어갈게요. 음. 자, 두 번째 주제입니다. 합집합과 교집합에서는 어떤 연산 법칙이 성립할까라는 거예요. 자, 세 가지 법칙이 나와요. 자, 우리가 실수에서도 어, 숫자끼리 더하기 곱하기 할 때 이런 법칙이 있어요. 자, 한번 잘 보세요. 이건 문자라서 어렵지만 숫자로 하면 하나도 어렵지 않습니다. 자, 첫 번째, 교환 법칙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순서가 바뀌는 거예요. 예를 들면은 이 더하기 삼, 삼 더하기 이, 음, 덧셈의 순서를 바꿔도 어, 결과는 같다. 자, 곱하기도 마찬가지죠. 이, 삼은 육, 삼, 이, 육. 어, 실수의 덧셈, 곱셈은요, 교환 법칙을 성립한다라는 거예요. 자, 같은 의미로 덧셈, 곱셈 말고 합집합 기호하고 교집합 기호를 가지고 왔을 때, 자, 이때 여러분 보세요. 합집합도 역시 A와 B의 합집합의 결과는요, 순서를 뒤집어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음. 자, 이해됩니까? 여기 어, 메뚜기 교복과 <laughs> 새 교복의 합집합의 원소하고, 자, 뭐 순서만 바꿨어요. 새 교복과 메뚜기 교복의 합집합의 원소 같은 거죠. 어, 순서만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교집합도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자, A를 앞에 쓰던지 B를 앞에 쓰던지 결과는 같다라는 거예요. 어, 지각과 루트에 들어있는 학생들, 루트와 지각에 속한 학생들 같은 의미죠.
즉, 집합에서도 합집합과 교집합은 교환 법칙을 만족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두 번째, 결합 법칙이에요. 결합이 뭐냐라면은, 자, 괄호가 있죠, 괄호. 자, 얘는 순서예요, 순서. 그러니까 지금 A, B, C를 다 더하는데 앞에 거 두 개를 먼저 더하고 그리고 C를 더한 거랑, 자, 숫자끼리 더하는데 뒤에 B, C를 더한 후에 A를 나중에 더해라. 자, 그래도 결과는 같다라는 거죠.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사, 자, 오 더하기 사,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이 같은 결과죠. 곱하기도 마찬가지였다라는 거예요. 자, 똑같은 원리예요. 집합이 세 개가 있을 때, 자, 합집합을 A, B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C를 합집합을 해도, 자, 순서가 뒤집어져서 B와 C를 먼저 합집합을 해도 결과 똑같다라는 거고요. 교집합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음, 기호만 바꿨을 뿐이지, 자, 이렇게 결합 법칙을 만족한다라는 거죠. 자, 세 번째는 분배 법칙입니다. 분배 법칙은요, 곱셈과 덧셈이 지금 섞여져 있죠. 자, 우리 분배 법칙 알고 있잖아요. A 곱하기 괄호 열고 B 더하기 C는 이렇게 분배하듯이 어, A 곱하기 B, A 곱하기 C를 더했다라는 거예요. 그죠? 자, 얘도 마찬가지죠. A 플러스 B에다가 C를 곱을 했을 때 이렇게 이렇게 어, 하나씩 C에 대해서 하나씩 분배가 성립을 한다라는 건데, 집합에서도요, 여러분, 어, 기호만 바꿨을 뿐이지 똑같아요. 자, 한번 써볼게요. 교집합을 쓰고, 자, 합집합 이렇게 한번 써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러분 지금 곱셈, 덧셈으로 보면 됩니다. 이렇게 넘어가면서 A와 B의 교집합과, 자, 그 다음에 A와 C의 교집합과의 덧셈 기호 대신에 합집합 이렇게 써준 결과 똑같죠? 아, 합집합, 교집합도 분배 법칙을 만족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거꾸로 바꿔서 기호를 반대로 해도 자, 같습니다. 원리는 A와 B의 합집합과, 자, A와 C의 합집합과의 교집합. 분배 법칙이 자연스럽게 만족한다라는 거죠. 자, 문제를 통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여러분. 자, A, B, C라는 집합이 정확히 원소를 어떤 걸 가지는지는 몰라요. 근데 문제에서는 합집합의 조건으로만 주어졌죠. 자, 이때 A 합집합 B의 원소들이 삼, 사, 오고 A 합집합 C의 원소가 이, 사, 육, 팔일 때, 자, 묻습니다. B와 C를 교집합을 해서, 어이구 복잡해. A와의 합집합의 결과의 원소는 누구누굴까라는 거예요. 음.
자, 당황하지 말고 괄호가 있고 분배 법칙을 한번 적용을 해볼게요. 자, A와 B의 합집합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A와 C의 합집합. 지금 여기 합집합 여기서 기어온 거죠? 자, 얘네 둘 간의 교집합으로 묶었을 때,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제에 주어진 조건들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됩니다. 즉, 결국은 삼, 사, 오를 원소로 갖는 집합과 이, 사, 육, 팔을 원소로 갖는 집합의 교집합에 어떻게 될까라는 거예요. 자, 동시에 만족하는 원소들 있습니까? 삼 아니고 오 아니고 사죠, 사. 자, 그래서 집합의 원소는 사뿐이다 라는 겁니다.